뭐 혹시 있었나? 이거 안 했죠?
안 했다. 우럭 안 했다. 오케이. 자, 창경씨부터 시작해라고.
아, 형이 먼저 하면 안 돼요?
난데?
<laughs> 네, 형이 먼저 네, 먼저.
내가 먼저 할게.
지금 7회.
떨려요, 떨려요.
그 작업했다고?
예.
에어컨 에어컨 끄고.
조금만 씻게요, 지금.
아니야. 더워. 자, 시작.
음.
어류 생산지 전남 고흥 출하자 유성태 품목 어류 등급 특품 단위 1kg 수량
야, 저걸 모르냐.
제가 이랬어요.
35kg 내정가 26,500원 26,000.
어.
방어 생산지 제주도 서귀포 출하자 이찬영 품목 방어 등급 특품 단위 10kg 수량 66마리 내정가 20만원 20만원 20만 2천원 낙찰. 까치복 생산지 경남 울산 출하자 이무영 품목 까치복 등급 특품 단위 5kg 수량 17상자 내정가 3만원 38,000원 91번 낙찰.
늦으지 마.
병어 생산지 충남 서천 출하자 허경수 품목 병어 등급 상품 단위 5kg 수량 22상자 내정가 2만원 28,000원 84번 낙찰.
예진씨, 또 빨리 해.
네?
빨리빨리 해. 들어가. 왜냐면 빨리 끝내달라고 얘기하게 해가지고.
빨리 끝내면 나는
지금 이거 말고 또 하나 남아있나?
네네네.
그럼 카페는 다 올리고.
카페는 다 올렸고 나빠도 하시면 그 위에 보면 뒤에
내일 그래도 보면 또 서울에서 연습하면 되지 뭐.
우럭 생산지 전남 고흥 출하자 류성태 품목 우럭 등급 특품 단위 1kg 수량 35kg 내정가 26,500원 26,500원 입찰가 26,050원 중구매 4번 낙찰.
수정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그거 눌러서 저기 생각나는 입에서
왜 한숨을 쉬어?
방어 생산지 제주도 서귀포 출하자 이찬영 품목 방어 등급 특품 단위 10kg 이상 수량 66마리 내정가 20만원 202,044번 낙찰.
처음에 하고 그 처음 나온 게 79번
복어 생산지 경남 울산 출하자 이무영 품목 복어 등급 특품 단위 5kg 수량 17상자 내정가 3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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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1번 38,000 낙찰. 병어 생산지 충남 서천 출하자 허경수 품목 병어 등급 상품 단위 5kg 수량 22상자 내정가 2만원 2만원 83원 28,000원 낙찰.
이게 이제 까치복입니다.
아유,
까치복. 우럭 방어 까치복입니다.
한 번 더 하게.
억울하고 한번 더 해.
너무 어려운데.
억울하면 돼.
우럭 생산지 전남 고흥 출하자 류성태 품목 우럭 등급 특품 단위 1kg 수량 35kg 내정가 26,500원 26,500원 중도매 4번 26,050. 아유, 틀렸네.
아니요.
방어 생산지 제주도 서귀포 출하자 이찬영 품목 방어 등급 특품 단위 10kg 이상 수량 66마리 내정가 20만원 44번 입찰가격 20만 2천 낙찰. 까치복 생산지 경남 울산 출하자 이무영 품목 까치복 등급 특품 단위 5kg 수량 17상자 내정가 3만원 중도매 91번 38,000원 낙찰. 병어 생산지 충남 서천 출하자 허경수 품목 병어 등급 상품 단위 5kg 수량 22상자 내정가 2만원 83원 28,000원 낙찰.
그러니까 이제 틀리더라도 자신 있게 빨리빨리 끝 넘어가야 돼. 우자도 감점은 있고, 우자도 그 태도까지 보거든. 틀렸으면 어떻게 하는가 이 태도도 본다고.
잘했어.
빨리 해.
잘했어.
됐어. 태도도 보기 때문에 그거 자신 있게 넘어가야 돼요. 뭐 틀릴 수도 있는 거지 뭐. 근데 감점을 29점 이상 받으면 안 돼요. 70 이상이니까.
우럭 생산지 전남 고흥 출하자 류성대 품목 우럭 등급 특품 단위 1kg 수량 35kg 내정가 26,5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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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찰. 방어 생산지 제주도 서귀포 출하자 이찬영 품목 방어 등급 특품 단위 10kg 이상 수량 66마리 내정가 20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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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도매인 44번 20만 2천원 낙찰. 까치복 생산지 경남 울산 출하자 이무영 품목 까치복 등급 특품 단위 5kg 수량 17상자 내정가 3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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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1번 내정가 38,000원 낙찰. 병어 생산지 충남 서천 출하자 서경수 품목 병어 등급 상품 단위 5kg 수량 22상자 내정가 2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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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도매인 84만원 28,000원 낙찰.
병어하고 방어하고 난 헷갈리더라고요.
모양이 바뀐, 막,
생긴 바꾸도 틀리는 거지.
아니, 그러니까 이름이 비슷하잖아. 방어, 병어. 이름이 비슷하잖아.
생긴 게 완전히 다른데 헷갈릴 게 무슨 이름이 아무리 비슷해도.
방어는 완전 떡대.
방어하고 병어하고 비슷하잖아. 이름이.
아니, 발음이 안 된다 하면 이해하지만은.
우럭 생산지 전남 고흥 출하자 유성태 품목 우럭 등급 특품 단위 1kg 수량 35kg 내정가 26,500원 26,500원 유찰.
방어 생산지 제주도 서귀포 출하자 이찬영 품목 방어 등급 특품 단위 10kg 수량 66마리 내정가 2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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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7번 중도매인 21,000원 낙찰.
20만.
아니, 넘어가야 돼, 계속.
20만?
그래도.
까치복 경남 울산 출하자 이무영 품목 까치복 등급 특품 단위 5kg 수량 17상자 내정가 3만원 3만원 91번 정도면 38,000원 낙찰. 병어 생산지 충남 서천 출하자 허경수 품목 병어 등급 상품 단위 5kg 수량 22상자 내정가 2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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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4번 정도면 28,000원 낙찰. 조용히 계시라는.
<laughs> 지금 다른 것도 올려봐봐. 잠깐만, 끊고. 다른 게 지금 남았을 것 같아.